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교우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시면서 은혜 받으실 말씀은 에스겔 십육 장 사십사 절에서 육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에스겔 십육 장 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는 예루살렘의 기원과 범죄, 그리고 그 범죄에 따른 하나님의 징벌에 관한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기원을 한 비천한 여자 아기의 태어남과 성장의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돌보지 않고 들에 버려진 영아를 데려다가 피 묻은 몸을 물로 씻기고 기름을 바르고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신을 신기고 패물로 손목과 목과 귀와 코에 꾸미고 아름다운 여인으로 성장시켜 머리에 왕관을 씌우고 결국에는 왕후 지위에 오르도록 했습니다. 왕후의 지위에 오르도록 했다면 그 주체가 누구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왕이니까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왕은 출신이 좋지 않은 비천한 한 아기를 돌보고 또 양육하고 아름답게 꾸며 결국에는 왕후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정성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그 왕후가 은혜를 베푼 왕을 배신하고 다른 남자와 행음을 했다면 누가 과연 왕후를 불쌍히 여기겠습니까? 이 비유에 등장하는 그 여인이 바로 예루살렘이고 이스라엘인입니다. 어, 사랑하는 부부 중 한 사람이 배우자를 배신하고 다른 이와 행음을 하게 된다면 다른 한 사람은 분명히 분노를 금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 배우자가 다른 배우자를 배신했다는 비유는 하나님께서 죄악된 이 세상에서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던 비천한 존재인 이스라엘을 택하여 아내로 받아들였지만 아내 이스라엘은 남편 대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주변 강대국을 의지했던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우리 역시 신랑 대신 주님의 신부로 비유됩니다. 탐욕에 빠져 주님께 관심을 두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음란한 여인에 빗댈 수 있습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보다 돈과 인맥을 더 의지한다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 음행한 자로 책망을 받았던 것과 다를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지 않고 다른 곳에 더 관심을 두는 것은 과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신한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예루살렘의 모습이 나의 모습이 아닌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을 비유된 한 여인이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 정성을 쏟은 왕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은혜 베푼 자를 배신하고 타락하게 된 것을 한 속담을 언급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는데 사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속담을 말하는 자마다 내게 대하여 속담을 말하기를 어머니가 그러하면 딸도 그러하다 하리라. 어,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말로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그 어머니의 그 딸이라고 하는, 어, 그런 속담입니다. 그렇다면 딸 예루살렘의 어머니는 누구입니까? 사십오 절에 언급되어 있듯이 헷사람입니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어머니로 각각 언급한 아모리 사람과 헷사람은 가나안의 원주민들입니다. 즉 예루살렘은 원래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섬기는 타락한 자들의 후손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루살렘 출생의 기원을 보면 전혀 스스로 자랑할 것이 없는 존재인 셈입니다. 우리들도 역시 마찬가지 아닌가요? 어느 누가 자신의 과거 또는 부모와 조상을 거슬러 올라가 보았을 때 출생이나 가문이나 행적이 무결하겠습니까? 세상의 기준으로도 무결하기가 매우 어려운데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어느 누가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예루살렘의 죄악상이 얼마나 심하면 성경은 예루살렘의 형을 사마리아라 했으며 아우를 소돔이라 했겠습니까? 사십오 절에 언급된 형은 히브리어로 아우트라고 하는 그런 단어인데 이는 여성 명사로서 자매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십육 절에 형으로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어 아우트가 아니며 더 늙은을 의미하는 가돌입니다. 우리말 형은 형제 자매나 같은 학렬의 사람 중에서 나이가 많은 사람을 가리키거나 부르는 말입니다. 오늘날은 주로 남자 형제인 경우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종합해서 정리하면 사마리아는 예루살렘의 언니인 셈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여동생은 소돔입니다. 언니와 여동생이 모두 우상을 섬겼던 대표적인 지명인데 이들보다 예루살렘이 더 부패하고 악행을 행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마리아와 소돔이 악행을 저질러 멸망한 곳이었는데 그들보다 너희들이 더 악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너희들의 악행이 심하여 사마리아와 소돔이 의롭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십일 절에 사마리아는 내 죄의 절반도 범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보다 가증한 일을 심히 행하였으므로 내 모든 가증한 행위로 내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예루살렘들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이러한 판결에 충격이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증오하는 상대도 하지 않았던 사마리아, 그리고 과거 불의 심판을 받았던 역사적으로 대표하게 성읍이었던 소돔보다 자신들이 더 악하다고 판결받았으니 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원수처럼 미워하고 나를 괴롭혔던 사람이 있는데 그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야 마땅하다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에게 너는 그보다 더 악하다, 너의 악으로 인해서 그들이 오히려 의롭게 되었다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충격을 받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비판적으로 특정 인물을 바라보거나 여론에 휘둘려 비판에 동조하기도 하나 실상은 내가 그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일 수 있지 않을까? 내가 미워하는 특정 지역의 사람들이 오히려 나보다 더 의롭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지는 않을까요? 내 가족보다 또는 내 동료보다 내가 더 의로운 줄 알았는데 내가 더 나쁘다고 책망받을 수 있지는 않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책망하시면서 너희들의 죄악상을 볼 때 사마리아와 소돔이 너희보다 더 의롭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죄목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사마리아 소돔의 우상숭배가 아닙니다. 물론 예루살렘이 하나님보다 다른 신과 다른 나라를 더 의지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것을 십육 장 전반부에서는 남편을 배신한 음행한 여인으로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십육 장 후반부의 말씀은 예루살렘의 죄목이 음행으로 비유된 우상 숭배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추가적인 다른 죄들입니다. 소돔의 죄악을 언급하시면서 소돔이 더 의롭도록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은 곧 예루살렘이 소돔의 죄악보다 더 악행을 저질렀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소돔의 죄목이 사십구 절부터 오십 절까지 언급되고 있는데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으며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보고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소돔의 멸망의 원인을 교만함, 음식물의 풍족함, 태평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않음, 그리고 거만하고 가증한 일을 행한 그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교만함과 거만함이 무서운 죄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언급하고 있듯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은, 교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소돔의 멸망 원인 중 하나는 교만함과 거만함 때문이었습니다. 또 특이한 제목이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여러분 무슨 죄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제목은 교만과 연관이 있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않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태평함은 히브리어로 풍부를 의미하는 샤르와 휴식을 의미하는 샤가트, 이 두 단어를 한 단어로 번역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음식물이나 소유가 너무 풍족해서 편안한 마음을 가지는 것은 좋아 보이나 그것이 지나쳐 긴장감이 없어 나태한 상태가 되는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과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생각을 놓지 않는다면 긴장감이 늦춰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럴 때 풍부함 속에서 교만하지 않을 것이며 또한 풍부함 속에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도와줄 것입니다. 우리는 우상을 숭배하지 않더라도 교만과 풍부함 속에 가난한 자를 도와주지 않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의 멸망의 원인을 언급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멸망에만 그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회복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이란 택한 자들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육십 절 이후가 회복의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한 번 하셨던 말씀을 결코 어기지 않습니다. 육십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영원한 언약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택한 자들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속죄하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신 이유는 남편을 버리고 음행한 아내처럼 악행을 저지르고 교만하여 가난한 자를 멸시하더라도 은혜를 베풀어 회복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이 바로 여호와이심을 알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내가 나의 과거를 돌이켜보고 나의 악행이 용서함을 받았던 것을 기억한다면 육십삼 절의 말씀처럼 놀라고 부끄러워 무슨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다시 교만해질 수 없으며 가난한 자를 무시할 수 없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만 있을 뿐입니다. 이런 은혜가 영원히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택하여 주신 것만으로도 무한 감사온데 남편을 배신한 음행한 여인과 같은 저희들에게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교만하고 거만하여 가난한 자들을 무시했던 자들에게 회복을 약속해 주시니 저희들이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나, 나의 과거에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하며 속죄받은 자로서 감사하게 하옵시고 그 은혜에 감격하여 교만을 버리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